찬송가 325장 찬드리겠습니다. 325장입니다. 325장 찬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님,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이 있습니다. 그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위로부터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딴 길을 바라보지 않고 좌우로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믿음의 정도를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토요일입니다. 교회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당회원들과 구역장님들, 신도회원들, 안수집사님들 함께하여 주시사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덕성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는 선생님들, 그리고 오늘도 주일을 준비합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를 기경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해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함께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걸어갈 때에 아버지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정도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힘주시는 것처럼 능력으로 역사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에 따라 아버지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회원들 세워주셨습니다. 아버지 판단하고 결정하는 모든 일과 또한 당회원들이 항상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섬김과 헌신의 자리에 앞장섬으로 말미암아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구역장들 세워주셨습니다. 양떼 수들에게 아버지여 말씀의 꼴을 먹이며 함께 친교의 교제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구역장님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서 구역 식구들이 아버지 딴 길로 가지 아니하며 은혜의 자리에 항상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신도의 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여 신도의 회원들을 섬길 때에 신도회가 더욱더 하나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여 모이게 힘쓰는 신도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안수집사님들 세워주셨습니다. 일꾼으로 세워주시며 아버지 많은 일을 감당하고 있사오니 지치지 않고 주의 일을 감당할 때에 아버지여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교회학교 교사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어린 영혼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또 함께 친교의 교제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아이들이 장성하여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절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섬김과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로 기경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 사랑에 감사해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고 우리의 마음을 쏟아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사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연약한 육신을 만져주시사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와 일터와 가정을 만져주시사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교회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충대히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남모르게 주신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항상 섬김과 헌신의 자리에 앞장서는 교회 지도자들이 되어서 우리 덕성교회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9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9장 1절로 13절입니다.
열왕기하 9장 1절로 13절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러 님시의 제자 여호아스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주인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라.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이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예언자나 아합의 속한 맘대로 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집안에서 이세벨을 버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우리가 이르되 알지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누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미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라 하셨다 하더라 하니라.
함께 기도합니다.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홍미옥 권사님이 어제 퇴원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감사하다고 그렇게 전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아프지 마십시오. 아플 수 있죠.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이 기도의 자리를 항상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더 필요한 지체가 있습니다. 우리 변혜익 성도님이 항암 4차까지 잘 마무리를 했는데요. 그 암덩어리가 작아지지 않아가지고 앞으로 4차를 더 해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암 받는 과정이 쉽지 않아요. 한 항암 받고 3일 동안은 식사를 잘 못한대요. 그리고 조금 좋아졌다가 또 항암 받고 그 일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셔서 이세벨과 아합 가문의 남은 자들을 멸하시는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전개가 됩니다. 이미 이세벨과 아합은 죽었어요. 하지만 그 뒤를 이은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위를 차지하면서 우상숭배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후를 들어서 이미 예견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합과 이세벨 가문을 이제 완전히 멸하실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는 내용입니다. 군인이 갖추어야 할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는 임무를 완수하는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군인은 악조건 속에서도 임무 완수에 최선을 다합니다. 임무 완수는 신앙에서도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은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의 미약한 힘이지만 이루어 드리는 것, 그것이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됩니다. 엘리사는 청년 제자를 한 명 불러서 이제 중요한 임무를 맡깁니다. 그 임무는 뭐냐면요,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그 임무를 구체적으로 말씀하는데요. 3절 말씀 보십시오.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아멘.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것이 바로 청년 제자의 임무였어요. 기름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성경에서 전통적인 관습상 이 기름을 부음으로 말미암아 직분을 맡겨서 사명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기름을 부으면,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면 그 사람이 왕이 된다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으면 선지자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부여가 되는 것입니다. 원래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것은 엘리야에게 주어진 임무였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불과 회오리 바람에 이끌려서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에게 그 임무가 하달이 되었고, 엘리사는 이 중요한 임무를 자신의 청년 제자에게, 청년 선지자에게 이 임무를, 중요한 임무를 부여한 것입니다. 임무를 주신 하나님은 임무를 수행할 시기도 정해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빠르다 또는 더디다는 것은요, 인간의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때는 정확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직분과 사명을 맡은 우리는 조급해하거나 또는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 이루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릴 줄 아는 그러한 인내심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제자에게 예후를 만나거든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예후를 만나거든 골방으로 예후를 데리고 들어가서 기름을 부으라고 지시를 합니다. 왜 골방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기름을 붓게 했을까요? 왕으로 세움받는 그러한 기름을 붓게 했을까요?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는 일은 은밀하게 진행이 되어야 했습니다. 왜 그래요? 현재 왕이 요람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죠. 반역을 직접적으로 대놓고 반역을 꾀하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방해 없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은밀히 행해져야 했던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신중하고 사려 깊게 행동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 좌초되는 일이 없도록 지혜를 발휘해야 돼요. 선지자의 제자는 이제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면서 예후가 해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줍니다. 그 일이 뭐냐면요, 7절에 나와 있습니다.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멘. 예후의 사명은요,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을 이제 완전히 멸하는 것입니다. 예후는 군대 장관이었어요. 지금 예후가 있는 길르앗 라못은 전투가 벌어지는 현장이에요. 그 전장에 청년 제자가 찾아가가지고 많은 군대 지휘관들이 있겠죠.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 중에 예후를 찾아가서 그를 골방으로 데려가서 기름을 붓고는 사명을 준 것입니다. 그 사명이 뭐예요? 지금 자기가 임무를 하달받아 왕으로 섬기고 있는 아합의 가문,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을 이제 완전히 칠 것을 그렇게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두려운 일이죠. 그죠? 군대 장관이 상명하복을 해야 되는데 왕의 가문을 쳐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합의 가문을 치라고 했겠습니까? 아합의 가문은요, 철저히 우상숭배하는 그러한 집안이었어요. 또 백성들에게 우상숭배할 것을 조장하는 그러한 일을 자행했다는 것이죠. 그 일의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이세벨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 나라에서 들여온 바알 우상을 모든 백성들이 다 섬기게끔 그렇게 장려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선민 이스라엘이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제 이때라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바로 이때라 생각하셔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을 이제 완전히 멸하시려고 예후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는 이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을 쳐요. 도망을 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이 멀쩡히 살아있는 상태에서 누군가를 왕으로 세우는 일은 반역을 주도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예후뿐만 아니라 수많은 군사들과 장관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 일이 발각되기 전에 뒤도 안 돌아보고 청년 제자는 도망을 친 것입니다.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엘리사의 지시대로 그렇게 급하게 도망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면서 때로는 위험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는 우리가 비난과 조롱을 당하기도 해요. 그리고 물질적 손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은 희생을 각오해야 됩니다. 예후는 이제 사람들이 물어보죠. 청년 그 엘리사의 제자가 왜 왔냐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골방으로 데리고 들어가가지고 무슨 말을 한 것 같은데, 무슨 일을 한 것 같은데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동료 장관들이 물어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느냐? 예후가 거짓말해요. 처음에는 아무 일도 아니다. 아무 일도 아니다. 근데 계속해서 추궁을 하며 물어보자 이제 이실직고를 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13절에 나와요. 13절 보면 12절과 13절에 보면, 13절 보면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예후는 사람들이 집요하게 묻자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사실을 털어놓은 것입니다. 예후의 말을 듣고 장관들을 비롯한 군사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어요? 자기의 겉옷을 벗고 예후 앞에 정중히 내려놔요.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요, 겉옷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면 왕자를 의미합니다. 왕이 앉는 의자. 그것을 인정했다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이 예후와 함께 군생활했던 그 군대 장관들과 병사들이 왜 예후 앞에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다 깔아놨을까요? 예후를 왕으로 인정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왕으로 예후를 인정을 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동안 아합과 이세벨의 가문의 그 왕조에 이 군인들도 불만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왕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행해왔는데 그들의 죄악된 실상을 그 군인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예후를 하나님의 선지자가 기름을 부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왕으로 인정을 하면서 함께하겠다는 그런 뜻을 함께 내비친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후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그 사실을 곧바로 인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로써 예후 왕조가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예후를 통해서 28년 동안 이스라엘이 이제 예후의 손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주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인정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직분과 사명을 맡은 사람은 맡겨진 일을 온전히 수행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과 사명을 주셨어요. 그 직분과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나 하나쯤 괜찮겠지 하고 그 일을 감당하지 않는다면요, 하나둘씩 구멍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져서 흔들리지 않는 교회가 되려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굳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겸손히 주님의 능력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과 사명 순종되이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두 손 들고 주님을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엘리야에게 예언한 대로 이제 엘리사의 생도를 통하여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아버지, 위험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여 시온의 대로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아버지여 하나님의 일을 재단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에 아버지 우리의 직분과 사명을 성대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덕성교회가 아버지여 더욱더 믿음의 반석에 굳건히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수행되이 감당하는 아버지여 직분자들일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